그럼 하고 싶은 친구들만 일어나 볼까요? 다 하고 싶구나. 오케이. 최대한 자신감 있게 한 번씩 해볼게요. 네.
今まだその歯の部分が一番やりたいんですけど。
제가 녹음을 진짜 잘 해야겠다라고 생각했어요.
한 시간 두 시간 주고파 떨고파. 춤추고파 랄랄랄라 흔들흔들 손 흔들고.
가장 신나긴 한다, 코토코.
진짜 신나.
가장 잘 맞아.
기분 좋아졌어.
하, 요거 해볼게요.
네.
<laughs> 잘하네. 잘하네.
알고 보면 초콜릿 까칠한 나의 카탈레나.
나는 발음이 좋다.
이거 살려주세요.
이거 살릴게요. 몇 개 더 해볼게요.
네.
너무 좋은데?
이게 사실 전체적으로 녹음을 해보니까 아무래도 그렇게 똑같이 공평하게 갈 수는 없을 것 같아. 이게 전체 무대를 생각을 우리가 안 할 수가 없고, 나나 같은 경우에는 제일 잘했기 때문에 아마 제일 파트가 많이 갈 거고, 그리고 분위기나 기분 이런 건 코토코도 너무 좋았고, 그러니까 이렇게 아마 조금 변동이 조금 있긴 있을 거야. 그렇게 알고 있으면 될 것 같고.
춤추는 작은 카탈레나 나도 모르게 빠져들어가 도도한 콧대 카탈레나 그때 나는 들어가 어머머마 멋있어 반했어 어쩜.